현대어성경 읽기-민수기 19장. 암송아지를 태운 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나 여호와가 이르는 규정은 이러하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 몸이 튼튼하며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매어 보지 않은 붉은 암송아지를 네게 끌고 오게 하여라. 너는 그 암송아지를 엘르아살 제사장에게 주어라. 그러면 그는 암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끌고 가서 사람들을 시켜 자기가 보는 앞에서 잡게 하여라. 엘르아살 제사장은 그 송아지 피를 손가락에 찍어 만남의 장막이 있는 쪽으로 7번 뿌려라. 그런 다음 자기가 보는 앞에서 그 암송아지를 태우게 하여라. 고기뿐 아니라 가죽과 피와 똥까지도 모두 불에 태워라. 그 암송아지를 태울 때 제사장은 송백나무와 우슬초 가지와 붉은색 실을 가져와 그 불 속에 집어 던져라. 이렇게 한 다음 제사장은 몸을 깨끗이 씻고 입고 있던 옷도 깨끗이 빨아입은 뒤에 진영으로 돌아가야 한다. 제사장은 저녁 때가 되어서야 부정탄 것을 벗을 수 있다. 암송아지를 불에 태운 사람도 몸을 깨끗이 씻고 입고 있던 옷을 빨아입어야 한다. 이 사람도 저녁 때가 되어서야 부정탄 것을 벗을 수 있다. 암송아지를 태워 남은 재는 부정타지 않은 사람이 거두어다가 진영 밖 부정타지 않은 곳에 잘 간직해 두어라. 이 재는 이스라엘 자손 회중이 부정탄 것을 없애는 제물을 만드는 데 사용할 것이다. 이 예식은 죄를 씻어낼 때 올리는 예식이다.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들인 사람도 몸을 깨끗이 씻고 입고 있던 옷을 빨아 입어야 한다. 그도 저녁 때가 되어서야 부정탄 것을 벗을 수 있다. 이 규정은 이스라엘 백성이든 또 너희에게 몸붙여 사는 이방인이든 함께 늘 지켜야 할 규정이다. 아멘. 부정을 벗겨내는 제물. 누구든 시체에 손을 댄 사람은 이레 동안 부정하다. 이 사람은 부정탄 지 사흘째 되는 날과 이레째 되는 날 암송아지를 태운 제물로 몸을 깨끗이 해야 부정탄 것을 벗을 수 있다. 사흘째 되는 날과 이레째 되는 날 그 제물로 몸을 깨끗이 하지 않으면 부정탄 것을 벗지 못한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져 부정을 타고도 그것을 벗겨내지 않으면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히는 자이다. 따라서 그는 이스라엘에서 제거될 것이다. 이는 그가 부정탄 몸임에도 불구하고 제물로 그 부정을 벗겨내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천막 안에서 죽었을 경우에 그의 천막 안에 함께 있었거나 그 천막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모두 이레 동안 부정하다. 뚜껑을 닫지 않고 열어놓은 그릇이 그 천막에 있었다면 그 그릇도 부정하다. 들에서 칼에 맞아 죽은 사람이나 목숨을 다하여 죽은 사람이나 또는 사람의 뼈나 무덤에 손을 댄 사람도 이레 동안 부정하다. 이렇게 부정탄 사람이 있을 경우에 부정탄 것을 벗겨내려면 다음과 같이 해야 한다. 암송아지를 태워 거두어들인 재를 가져다가 그릇에 담고 깨끗한 물을 떠다가 그릇에 부어라. 그리고 부정타지 않은 사람이 우슬초 가지를 가져와 그 잿물에 적셔 부정탄 사람이 사는 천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물건에 뿌려라. 또한 그 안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그 잿물을 뿌려라. 그리고 사람의 뼈를 만져 부정탄 사람과 갑자기 죽음을 당한 사람과 목숨이 다하여 죽은 사람과 무덤에 손을 대어 부정탄 사람에게도 우슬초에 그 잿물을 적셔 뿌려라. 부정타지 않은 사람이 부정탄 지 사흘째 되는 날과 이레째 되는 날 부정탄 사람에게 잿물을 뿌려라. 부정탄 사람은 이레째 되는 날 몸을 깨끗이 씻고 입고 있던 옷을 빨아 입으면 저녁 때는 부정탄 것을 벗을 수 있다. 부정타고서도 잿물을 몸에 뿌리지 않고 부정탄 채로 그냥 지내는 것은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제거될 것이다. 이 규정은 대대로 언제까지나 지켜야 할 규정이다. 부정을 벗기려고 잿물을 뿌린 사람도 입고 있던 옷을 빨아 입어야 한다. 그 잿물을 만진 사람도 그날 저녁 때까지는 부정탄 것이나 마찬가지다. 부정탄 사람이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그것도 부정하다. 또한 부정탄 물건을 만진 사람도 그날 저녁 때까지는 부정하다. 아멘. 가데스에서 있었던 일. 20장. 그해 정월 이스라엘 온 회중은 신 광야로 옮겨 오랫동안 가데스에 머물렀다. 거기에서 미리암이 세상을 떠나 그곳에 묻혔다. 그들이 진을 친 곳에는 물이 없었다. 그러자 무리가 모세와 아론에게 몰려와 대들면서 이렇게 항의하였다. 우리 이스라엘 형제들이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죽을 때 차라리 우리도 함께 죽었으면 좋을 뻔하였소. 당신들은 어째서 여호와를 모시고 사는 이 회중을 광야로 이끌어내어 우리뿐 아니라 우리가 돌보던 가축까지 모조리 죽게 하는 거요. 어쩌자고 우리를 애굽에서 이렇게 험악한 광야까지 끌고 나왔단 말이오. 이 거친 광야에는 농사 지을 것도 없고 무화과도 포도도 석류도 자라지 못하고 더구나 마실 물마저 없지 않소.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떠나 만남의 장막 문 앞에 이르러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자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 앞에 찬란하게 빛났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계약궤 앞에 둔 지팡이를 들고 네 형 <coughs> 아론과 함께 온 백성을 불러 모아라. 그런 다음 그들이 보고 있는 데서 바위를 향하여 물이 터지라고 명령하여라. 그러면 바위에서 물이 터져 나올 것이다. 그 물은 너희 온 회중과 가축까지도 마시도록 하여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세가 가서 지팡이를 가져왔다. 모세와 아론은 바위 앞에 온 회중을 모아놓았다. 모세가 입을 열었다. 이 반항하는 무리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이 바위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해주랴? 그가 지팡이를 든 손을 쳐들어 바위를 두 번 내리치자 물이 콸콸 솟구쳐 나왔다. 온 무리와 가축들이 바위에서 솟아나오는 물을 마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나를 굳건히 믿지 아니하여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나의 거룩한 힘을 드러내지 못하였구나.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주겠다고 약속한 그 땅으로 이 회중을 데리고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불평을 하였기 때문에 불평하다라는 뜻으로 므리바라고 불렀다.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거룩함을 드러내신 곳이다. 아멘. 에돔 사람이 돌아가라고 하다. 모세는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절단을 보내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는 당신과 한 형제인 이스라엘의 후손입니다. 당신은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어렵게 지내왔는지 잘 알고 계십니다. 옛적에 우리 조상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거기서 오랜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심하게 짓눌렀습니다. 견디다 못하여 우리가 여호와께 울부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시어 우리는 지금 이곳 당신 나라의 경계에 있는 가데스에 와 있습니다. 부탁이니 우리가 에돔 땅을 지나가게 허락해 주십시오. 농사짓는 밭이나 포도원을 밟고 가지는 않겠습니다. 우물물도 함부로 마시지 않겠습니다. 이 에돔 땅을 다 지나갈 때까지 함부로 이것저것 돌아다니지 않고 큰 길만 따라 지나가겠습니다. 그러나 에돔 왕의 대답은 이러하였다. 당신들은 우리나라를 가로질러 지나가지 못하오. 우리나라를 통과하려 하였다가는 그냥 두지 않을 것이오. 나는 당신들과의 싸움도 마다하지 않겠소.
우리는 다만 큰 길로만 지나가겠습니다. 부탁이니 당신네 나라를 지나가게만 해주십시오. 만일 우리와 또 우리 가축떼가 당신네 나라 우물 물을 마실 경우에는 물값을 내겠습니다. 그러니 지나가게만 해주십시오. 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간청하였다. 그러나 에돔 왕은 이스라엘이 자기 땅을 통과하는 것을 완강하게 거절하면서 오히려 엄청난 수의 군대를 이끌고 나와 이스라엘 백성의 길을 막았다. 에돔 왕이 이렇게 자기네 나라를 지나가지 못하게 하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는 수 없이 다른 길로 돌아가기로 하였다. 아멘. 아론이 죽다. 이리하여 이스라엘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다. 에돔 땅 변두리에 있는 호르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은 이제 세상을 떠나 조상이 누운 곳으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되었다. 아론은 내가 이스라엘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는 너희가 므리바샘에서 내 말을 어긴 까닭이다. 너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으로 올라가 아론이 입고 있는 제사장 옷을 벗겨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거기서 세상을 떠나 조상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갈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보고 있는 가운데 호르산으로 올라갔다. 모세는 산 위에서 아론이 입고 있는 제사장 옷을 벗겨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다. 아론은 호르산 꼭대기에서 숨을 거두었다. 모세와 엘르아살은 산 위에서 내려왔다. 이스라엘 온 회중은 아론이 세상을 떠난 것을 알고 30일 동안 슬퍼하였다. 아멘. 21장 가나안 사람과 싸워 이기다. 네겝 지방에 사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 아다림 길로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과 싸우러 나왔다. 아랏이 이스라엘 백성을 무찔러 몇 사람을 사로잡아 끌고 갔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여, 우리가 이 백성을 모두 쓰러뜨리도록 해주신다면 우리가 전리품을 모두 여호와께 바치겠습니다. 우리가 그들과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읍을 모조리 쓰러뜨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소원하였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간청을 들으시고 그 가나안 사람을 쓰러뜨리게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 사람들뿐만 아니라 성읍까지도 모조리 쓸어버렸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파멸이라는 뜻으로 호르마라고 지어 불렀다. 아멘. 구리뱀. 이스라엘 백성은 호르산을 떠나 에돔 땅을 비켜 돌아가려고 홍해길로 갔다. 이렇게 길을 돌아가자 지친 백성들은 분통을 터뜨리면서 하나님과 모세에게 불평을 늘어놓았다. 어쩌자고 우리를 애굽에서 이 광야까지 끌고 나왔소? 도대체 이곳에서 죽일 셈이요? 여기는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지 않소? 이 보잘것없는 음식을 먹는데도 이젠 진절머리가 났소. 그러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 불뱀들을 보내셨다. 많은 무리가 그 불뱀에 물려 죽었다. 무리가 모세에게 몰려와 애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리고 당신께도 함부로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니 용서하시고 제발 우리를 위해 뱀들이 사라지도록 여호와께 기도해 주십시오. 모세가 우글거리는 불뱀을 없애달라고 여호와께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구리로 뱀을 만들어 기둥 위에 매달아라. 누구든지 불뱀에 물린 사람이 그 구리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죽지 않고 나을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구리로 뱀을 만들어 기둥 위에다 매달아 놓았다. 불뱀이 물린 사람이 이 구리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죽지 않고 나았다. 아멘. 모압 벌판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다. 또 오봇을 떠나 모압 땅 동쪽에 있는 광야 이예 아바림에 진을 쳤다가 거기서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다. 또 거기서 떠나 아르논강 북쪽에 진을 쳤다. 아르논강은 아모리인들의 지경에서 시작되어 광야를 지나 모압 땅과 아모리 땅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강인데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아모리 땅에 진을 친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이런 글이 있다. 수바 지역에 있는 와헙 마을과 이 개울 저 개울 그리고 아르논강과 여러 계곡의 비탈은 아르 마을까지 뻗쳐 있구나. 모압 국경을 향하여 달려가는구나. 그들은 그곳을 떠나 브엘에 이르렀다. 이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무리를 모두 모아라. 내가 이 무리에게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하겠다 하고 말씀하신 곳이다. 그래서 그곳을 우물이라는 뜻으로 브엘이라고 불렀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이런 노래를 지어 불렀다. 우물아 솟아라. 힘차게 솟아올라라. 흥겨워 우리 노래하리라. 터져나오는 물줄기 따라 우리 함께 기쁘게 노래하리라. 백성의 지도자들이 위엄 있는 홀과 지팡이로 이리저리 지휘하고 귀족들이 판 우물이다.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로 옮겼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로 옮겼으며 나할리엘에서 또 바못에 다다랐다. 바못에서 떠나 모압 땅에 있는 평원으로 갔다. 이 평원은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아래에 있었다. 시혼왕을 쳐부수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절단을 보내어 이런 부탁을 하였다. 당신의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는 큰 길만을 따라 당신 나라를 통과할 작정입니다. 밭이나 포도밭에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당신 백성들이 농사 지은 것에 피해를 입히지 않을 생각입니다. 혹시 우리가 지나가다가 물을 마시더라도 그냥 마시지 않고 물값을 내겠습니다. 그러니 당신 나라를 지나갈 수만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시혼왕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나라 땅을 지나가겠다는 청을 거절하였다. 오히려 백성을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내보냈다. 드디어 야하스에서 아모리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싸움이 붙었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 백성을 무찔렀다. 이스라엘은 아르논 강에서부터 얍복에 이르는 곳까지 아모리 땅을 점령하였다. 그리하여 암몬 땅까지 다다르게 되었으나 암몬 땅은 매우 튼튼하게 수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쳐들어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아모리 땅을 점령하고 아모리 사람들이 살고 있는 헤스본과 그 주변 마을들까지 차지하여 그곳에 자리 잡았다. 헤스본은 아모리의 수도로 시혼 왕이 차지하고 있었다. 시혼 왕은 전에 모압 왕을 무찌르고 아르논 강까지 이르는 땅을 차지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시인들은 이러한 시를 읊었다. 헤스본으로 오너라. 시혼 왕의 수도로 오너라. 다시 세워 튼튼한 헤스본을 보고 싶구나. 이 성읍 헤스본에서 막강한 군대가 불같이 일어나 모압 땅에서 있던 성읍 아르를 쓰러뜨렸다. 아르논 위쪽 높은 언덕에 자리 잡고 있던 이들을 마구 집어삼켰다. 모압아, 너 어찌 두려워 떨지 않으랴. 그모스를 섬기며 사는 무리야, 너희 성읍이 아주 망하여 먼지만 흩날리는구나. 너희 신 그모스가 아들이라는 너희를 사로잡히게 하였구나. 딸이라 하는 너희를 끌려가게 하였구나. 아모리 왕에게 포로 되게 하였구나. 이제 그 후손들이 사는 곳 헤스본에서 디본까지, 메드바에서 가까운 노바까지 우리가 모조리 쓸어버렸다. 아예 못쓰게 망가뜨려버렸다. 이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아모리 땅에서 살게 되었다. 모세는 야셀의 형편이 어떠한지 또 어디로 쳐들어가야 야셀을 쉽게 정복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사람을 보냈다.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야셀뿐 아니라 그 주변 지역을 정복하고 거기서 살고 있는 아모리 사람들을 몰아냈다. 아멘.
옥 왕을 쳐부수다. 이스라엘 백성은 발길을 돌려 바산을 향하여 올라갔다. 그러자 바산 왕 옥이 이스라엘 백성을 맞아 싸우려고 군대를 거느리고 에드레이로 나왔다. 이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산 백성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미 너희가 바산 왕 옥과 그 백성을 이기도록 해놓았다. 그들이 살고 있는 땅도 너희 손에 붙이겠다. 헤스본에 살던 아모리 왕 시혼을 맞아 싸우던 때처럼 바산 왕 옥과 그 백성을 맞아 용감히 싸우라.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 왕 옥과 그의 아들들과 또 싸우러 나왔던 백성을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모두 죽이고 그 땅을 점령하였다. 아멘. 22장 모압 왕이 발람에게 도움을 청하다. 이스라엘 백성은 또 그곳을 떠나 요단강 건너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모압 평원에 진을 쳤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 사람들에게 한 일을 모두 보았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대단히 많아 몹시 무서워 떨었다. 그래서 그들은 미디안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들소가 풀을 마구 뜯어 먹어 버리는 것처럼 저 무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먹어치울 것만 같습니다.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은 유브라데 강변 암몬 땅의 브돌에 살고 있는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심부름꾼을 보내어 도움을 청하였다. 애굽에서 몰려 나왔다는 사람들이 사방으로 퍼져나가 이제는 우리 땅까지 쳐들어와서 집어삼키려고 위협하고 있소. 그들의 수가 어찌나 많은지 나로서는 당할 수가 없소. 부탁이니 우리를 위해서 그들에게 저주를 빌어주시오. 그러면 혹시라도 우리가 그들을 쳐부술 수 있을지 모르겠소. 당신이 복을 빈 사람들이 복을 받고 당신이 저주를 내린 사람들이 저주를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 모압 지도자들과 미디안 지도자들은 예물을 가지고 발람에게 가서 발락의 말을 전하였다. 그러자 발람이 말하였다. 그대들은 오늘 밤 여기서 지내도록 하시오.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아보겠소. 그분이 내게 말씀해 주시는 대로 그대들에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소. 그래서 모압 지도자들은 그날 밤 발람과 함께 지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냐? 발람이 대답하였다. 예, 모압 왕인 십볼의 아들 발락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무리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마구 들쑤셔 놓을 뿐 아니라 이제는 자기네 나라까지 쳐들어와 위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저주를 빌어주어 자기들이 그 무리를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하셨다. 그 사람들과 함께 올라가지 말아라. 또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말아라. 내가 이미 그들에게 복을 내렸기 때문이다. 이튿날 발람은 발락이 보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집으로 돌아들 가시오. 여호와께서 나더러 그대들과 함께 올라가지 말라고 이르셨소. 그들은 발락에게 돌아가 발람이 그들과 함께 올라오지 않겠다고 한 말을 전하였다. 그래서 발락이 이번에는 지체가 더 높은 이들을 더 많이 발람에게 보냈다. 그들은 발람을 찾아가 다음과 같은 발락의 전갈을 전하였다. 십볼의 아들 발락이 아뢰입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리로 올라오십시오. 그대를 성의껏 대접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올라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애굽에서 나왔다는 이 무리에게 화가 내리도록 저주를 빌어주십시오. 그러나 발람의 대답은 이러하였다. 발락이 자기 궁전에 있는 은과 금을 다 준다고 해도 나는 올라갈 수 없소이다. 나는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어길 수는 없소. 하지만 당신들도 이 밤을 여기서 지내도록 하시오. 내가 지난번처럼 여호와 뜻이 어떠하신지 여쭈어 보겠소. 혹시라도 내게 다른 말씀을 하실지 모르니 말이오. 그 밤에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나 이르셨다. 너를 찾아온 사람들이 또다시 자기들과 함께 가자고 하거든 따라가거라. 하지만 가더라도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여라. 그래서 이튿날 발람은 나귀의 안장을 얹고 모압 지도자들과 함께 길을 떠났다. 눈이 밝아진 발람. 발람이 길 떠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크게 노하셨다. 발람이 나귀에 올라타고 두 종을 거느리며 길을 가는데 여호와의 천사가 그의 앞길을 막았다. 발람이 타고 가던 나귀는 칼을 빼들고 서 있는 여호와의 천사를 보고서 깜짝 놀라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뛰어들었다. 발람은 길로 들어서게 하려고 나귀에게 채찍질을 하였다. 이번에는 여호와의 천사가 양쪽이 담으로 둘러쳐진 포도원 사이의 좁은 길을 막고 섰다. 나귀가 여호와의 천사를 보고 몸을 포도원 담벼락에 마구 비벼대자 발람은 발에 상처를 입었다. 발람은 더욱 힘껏 나귀에게 채찍질하였다. 여호와의 천사는 옆으로 피할 수 없는 좁은 골목까지 나귀를 몰아세웠다. 나귀는 그러한 여호와의 천사를 바라보고는 무서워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발람은 화가 나서 들고 있던 지팡이로 나귀를 마구 때렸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고 사람의 말을 하게 하셨다. 나귀가 발람에게 소리쳤다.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였다고 이처럼 세 번씩이나 나를 때리십니까? 네가 나를 이렇게 바보 취급하지 않았느냐? 내 손에 칼만 있었다면 너를 당장 베어버리고 말았을 것이다. 하고 발람이 말하였다. 나는 일생 동안 주인님이 타고 다니던 나귀가 아닙니까? 이제껏 지금처럼 마구 날뛰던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하고 나귀가 말하였다. 없었지. 하고 발람이 대답하였다. 그제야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게 해주셨다. 발람은 칼을 빼어 들고 서 있는 여호와의 전사를 보고 깜짝 놀라 머리를 숙이며 땅에 엎드렸다. 여호와의 전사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어쩌자고 이렇게 나귀를 세 번씩이나 후려치느냐? 나는 네 길을 막으려고 이렇게 나섰다. 네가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고 있기 때문이다. 네가 타고 있는 나귀가 네 목숨을 구하려고 나를 보고 세 번씩이나 피하였다. 만일 나귀가 피하지 않았다면 나귀만 살고 너는 벌써 죽고 말았을 것이다. 발람이 입을 열었다. 진정 제 잘못입니다. 당신께서 길을 막고 서 계신 것을 미처 몰랐습니다. 이 몸이 이 길을 가는 것을 당신께서 좋지 않게 여기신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발길을 돌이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전사가 발람에게 일렀다. 가거라. 저 사람들과 함께 길을 떠나거라. 하지만 내가 네게 이르는 대로만 말하여라. 그래서 발람은 그 모압 사람들과 함께 길을 떠났다. 아멘. 발락이 발람을 맞아들이다. 발락은 발람이 온다는 말을 듣고 모압 국경 근방에 있는 아르논 강가의 성읍 아르까지 나가 발람을 맞아들였다. 발락은 반가워하며 어쩌자고 이제 오시오. 지난번에 사람을 보내드렸을 때는 왜 오시지 않으셨소? 당신께 후한 보답을 못해드릴까 하여 그러셨소? 하고 말하였다. 내가 이렇게 오지 않았소? 하지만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소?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할 뿐이오. 하고 발람이 대답하였다. 발람은 발락과 함께 기럇 후솥 마을로 갔다. 그곳에서 발락은 소와 양을 잡아 발람을 융숭하게 대접하였다. 또 발람에게 보냈던 고관들과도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다. 이튿날 발락은 발람과 함께 바알의 산당으로 갔다. 발람은 거기서 이스라엘 진영을 내려다보았다. 아멘.